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물치리 방파제입니다. 물치, 에, 물치리 방파제 안쪽인데요. 지금 많은 분들이 숭어를 잡으러 오셨습니다. 에, 그런데 오늘은 숭어가 잘 보이지 않네요. 자, 여기를 뜰채를 준비해 갖고 오신 분도 많이 계시고요. 자, 낚싯대, 예, 낚싯대로 훌치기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자, 아직 이른 시간인지, 예, 이른 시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숭어를 많이 잡으신 분들이, 예, 없습니다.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곳, 예, 물치항에는, 물치항과 물치해변에는 완전히 축제 같은 분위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휴일을, 연휴를, 예, 맞이하셔가지고 지금 많은 분들이 숭어를 잡으러 오셨습니다. 자, 뜰채며 투망이며 낚시며, 예, 온갖 갖가지 도구들을 준비해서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아, 저기, 자, 어망에다가 고기를 많이 잡아 놓으신 분도 있네요. 아, 숭어가 보이네요. 숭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뜰채를 가지고 준비를 하시고, 에, 과연, 아, 에, 빠져나갔네요. 안타깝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셨으면 투망으로 숭어 잡는 방법을 공부하셨을 텐데 너무 급했습니다. 예, 사람이 움직이는 것보다 고기가 움직이는 동작이 훨씬 빠릅니다.
내려가고 이렇게 어, 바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자, 여기도 몇 마리 잡아 놓으셨네요. 숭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자, 그냥 아무 도구 없이, 예, 여행하러 오신 분도 계시고요. 예, 숭어를 잡으려는, 예, 목적을 가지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나 숭어 잡는 것은 쉽지가 않네요. 잡아 놓으신 분들은, 예, 물론 좀, 예, 잡아 놓으셨는데 초보자분들은, 예, 좀 힘드실 것 같습니다. 이곳 물치항에서는요.
자, 이렇게 많이들 계시고요. 저쪽 북쪽 방파제에도 예, 꽤 많은 분들이 예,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나 숭어는 예, 평상시보다 많이 없, 없습니다. 자, 나가면서 다시 살펴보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 투망 치는 데도 가봤는데요. 숭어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소리치는 걸 많이 나요.
제가 여기 투, 예, 숭어가 좀 보이면 대형 뜰채를 만들었습니다. 대형 뜰채를 만들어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한번 시운전을 해 보려고 그랬는데 너무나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고요. 그래서 저는 예, 양양 남대천으로 가서 예, 투망도 시험할 겸, 아, 뜰채를 시험할 겸 남대천으로 이어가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예, 넘어도 이, 이쪽은 예, 내항이고요. 이 안쪽은 바다 외항입니다. 지금 뜰채며 낚싯대며 그리고 요 가까운 곳에서 예, 투망도 던지고 계십니다. 저기서 금방 투망을 던진 분이 가고 계시네요. 고기를 잡으셨나? 예, 바케스가 묵직하네요. 바케스, 바케스, 바스켓, 바스켓. 네. 평상시 같으면 여기도 지금 숭어가 많이 보여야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예, 이제는 숭어가 점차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또 영상을 이어가는 중에 전화가 와버렸네요. 자, 이쪽 안쪽, 방파제 안쪽으로도 예, 배가 되어져 있는 곳에도 예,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물치항에서는 예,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저는 남대천으로 이동을 해서 숭어를 화끈하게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끈하게 잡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이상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